아, 추워. 안녕하세요. 에? 아, 저쪽에서? 아니요, 오늘 저기 뭐야, 부모님, 부모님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가이드를 못해요. 인사드려.
더, 더, 더 사진 찍으면 딱 왔네.
주호쌤!
어?
주호입니다.
아, 아유, 누구랑 뛰세요, 오늘?
<laughs> 저요? 저 부모님, 네, 부모님이랑 왔어요, 부모님이랑.
어. 어? 아, 글쎄.
네.
아유, 잘 뛰시기 바래요.
어, 애들 조카 들어와가지고.
아, 진짜?
네.
아, 화이팅, 화이팅. 아유, 아.
예,
지영이?
네, 형. 주호님 가족이랑 뛴다면서.
어.
저기, 저기 있어요.
나도 가족이야. 지영아,
아, 가족 주호, 주호, 쌍주호 맞아?
어, 주호, 쌍주호.
주아.
하프 뛰시는 거예요? 네, 조심히 뛰세요, 조심히 뛰세요. 아, 저는 오늘 가족이랑 뛰어요, 가족이랑. 아, 진짜요? 이제, 어, 시각장애인 선생님들, 그리고 가이드 러너분들 인사 다 하고 가족을 챙기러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큰 대회다 보니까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풀코스 출발했고 저는 가족들이랑
대회장에 계시다면 코스도 바로 출발을 합니다.
K 정도는 가족들이랑 애기들이랑 이제 손잡고 많이 뛰고요. 풀코스를 안 뛰니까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부담감이 하나도 없어요.
분께서는 신속히 출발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풀코스 부문 참가자분들과
화이팅, 화이팅! 비행기 화이팅! 조심해, 조심히! 비행기 화이팅! 영국, 영국 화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나가겠습니다.
잘했다. 시각장애인 러너분 갑니다. 비켜주세요.
지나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각장애인 러너분 지나가십니다. 감사합니다.
티! 끝, 끝.